2025 시즌 프로야구가 오는 22일 본격적인 막을 올린다. V13 우승에 도전하는 기아 타이거즈는 홈에서 NC 다이노스와 개막전을 갖는다. 20일 KBO에 따르면 2025 정규 시즌은 오는 22일 개막전을 시작으로 팀당 144경기씩 총 720경기를 치르게 된다. 이번 개막전은 2024 시즌 팀 성적 상위 5개 팀의 홈 경기로 편성됐다. 기아는 22, 23일 이틀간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NC와 개막 2연전을 연다. 이날 경기 이외에도 서울 잠실구장, 인천 SSG랜더스필드, 수원 KT 위즈파크, 대구 삼성 라이온즈파크 구장에서 개막전이 동시에 열린다. 개막 시리즈 첫날 기아는 지난해 통합 우승을 기념하는 우승반지 전달식으로 막을 연다. 2년 연속 통합 우승을 기원하는 특별한 승리 기원 시구 행사도 열린다. 한국 시리즈 우승을 결정지은 5차전 시구자였던 배우 박신혜와 2025 하얼빈 동계 아시안게임 금메달리스트인 김길리가 시구에 나선다. 지난해 왕좌 탈환에 성공한 기아는 올해도 막강한 전력을 자랑하며 강력한 우승 후보로 손꼽힌다. 기아는 지난해 통합 우승을 함께한 주전들이 그대로 포진해 V13에 도전한다. 지난해 우승을 이끈 이범호 감독을 필두로 최강 투수진으로 꼽히는 외인 제임스 네일과 애덤 올러, 양현종, 윤영철, 김도현이 5선발로 나선다. 주장 나성범, 슈퍼스타로 떠오른 김도영, 베테랑 최형우와 김선빈, 골든글러브 유격수 박찬호 등 주전들도 올해 맹활약을 펼칠 것으로 기대된다. 모든 준비를 끝낸 이범호 기아 감독은 2연속 통합 우승에 대한 강한 열망을 드러냈다. 이 감독은 지난해 기아가 우승이라는 좋은 성적을 거뒀다. 올해도 그 성적을 목표로 열심히 달릴 것이다며 부담은 없다. 올 시즌도 차근차근 매 경기 최선을 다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라고 각오를 밝혔다.